그러면 그를 낳은 어머니도 그를 잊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는다. 아무도 그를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 악은 결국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마는 것이다. 욥기 이십사 장 이십 절 말씀. 한 구절을 더 봅니다. 하나님이 악한 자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을 평안하게 하여 주시는 듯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다. 악인들은 잠시 번영하다가 곧 사라지고 풀처럼 마르고 시들며 곡식 이삭처럼 잘리는 법이다. 내가 한 말을 부인할 사람이 누구냐? 내가 한 말이 모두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자가 누구냐? 욥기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욥기 이십사 장은 엘리바스의 세 번째 발언에 대한 욥의 답변 후반부입니다. 엘리바스는 다른 두 친구와 마찬가지로 욥을 죄인으로 규정했습니다. 네 죄가 많고 죄악이 끝없으니 하나님께서 너를 책망하시고 심판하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엘리바스의 판단은 원인에서 시작하여 다다른 결론이 아니었습니다. 욥에게 재앙이라는 결과가 있는 것으로 보아 욥에게 죄라는 원인이 있었을 것이라는 판단이었습니다. 불합리하고 비이성적인 판단입니다. 욥이 자신의 말에 수긍하지 않자 엘리바스는 욥의 죄목을 하나하나 열거했습니다. 욥, 너는 친족의 재산을 압류하였다. 목마른 사람에게 마실 물을 주지 않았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 권세를 이용하여 땅을 차지하였다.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고아를 학대했다. 그러나 욥기 그 어디에서도 욥이 그런 행동을 했다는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욥도 자기가 그런 죄를 지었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성서는 욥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 엘리바스는 욥이 죄인이라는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허위 사실을 만들었습니다. 이념화된 신앙, 교조적인 신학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극한의 고통을 당한 친구를 위로해야겠다는 생각은 엘리바스의 마음속에서 진작에 사라졌습니다. 욥이 엘리바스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신앙과 신학 밖의 이야기를 하자 엘리바스는 욥을 악이라고 규정하고 없는 죄목을 만들었습니다. 십칠 세기 미국 매사추세츠 세일럼에서 있었던 마녀 재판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지요.
마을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에 걸린 이들이 생기자 그 공동체의 종교 지도자는 그 배후에 악이 있다고 판단했고 노예와 병든 자와 같은 사회적 약자들을 그 악으로 규정했으며 위력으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저지르지도 않은 죄를 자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장을 보면 욥 또한 엘리바스처럼 죄를 나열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나열이 아니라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나열한 것입니다. 땅의 경계선을 옮기는 사람, 남의 가축을 빼앗는 사람, 고아의 나귀를 강제로 끌어가는 사람, 과부의 소를 끌어가는 사람, 가난한 사람의 권리를 빼앗고 학대하는 사람, 가난한 사람들로 하여금 계속 굶주리게 하는 사람, 어린아이를 노예로 빼앗아가는 사람, 과부를 학대하는 사람 등등. 욥이 언급한 죄인들의 죄명은 앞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만들어 붙인 죄목과 거의 동일합니다. 욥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다른 죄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살인, 도둑질, 간음 등 십계명에서 금한 죄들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죄를 저지른 자들은 빛을 싫어하며 어둠 속에서 평안을 느끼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악한 자들은 홍수에 떠내려가고 그의 밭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려 포도가 열리지 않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악인들은 날이 가물고 무더워지면 눈 녹은 물이 증발하는 것 같이 스올로 사라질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심지어는 악인은 그를 낳은 어머니도 그를 잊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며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못할 것이고 악인은 결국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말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말미에는 친구들에게 따지듯 물었습니다. 내가 한 말을 부인할 사람이 누구냐? 내가 한 말이 모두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자가 누구냐? 욥이 엘리바스에게 한 발언은 엘리바스가 욥에게 했던 발언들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죄를 지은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신다 라는 메시지가 똑같습니다. 아니, 악인이 받을 죄에 대한 정도와 표현에 있어서는 욥의 발언이 엘리바스의 발언보다 한층 더 셉니다. 악인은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다 라는 말은 섬뜩하기까지 합니다. 욥의 발언 속에는 분명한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조금 풀어 설명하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죄를 저질러서 그 대가로 지금의 이 참담한 재앙을 당하고 있다는 너희의 말이 사실이라고 치자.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을 그렇게 벌하신다고 치자. 그런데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행하지 말라고 명하신 모든 계명을 다 지켰는가? 너희는 가난한 자들에 대한 책임을 다 했는가? 가난한 자도 한 인간으로서 인간답게 살아가도록 도왔는가? 그들이 들나귀처럼 메마른 곳으로 가서 먹을 거리를 찾을 때 무엇을 주었는가? 잠자리에 덮을 것이 없을 때 이불 한 조각이라도 주었는가? 소낙비가 와도 피할 곳이라고는 바위 밑밖에 없는 그들을 위해 피할 곳이 되어 주었는가? 사람 눈만 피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악을 행한 적은 없는가? 만약에 너희들이 그랬다면 너희 또한 악인이며 너희가 말한 그대로 너희도 하나님께 큰 벌을 받음이 마땅하다. 그런데 왜 너희는 너희 자신에게도 적용하지 않는 엄격한 기준을 나에게 적용하려고 하는가? 내 말이 틀렸는가? 틀렸다면 어디가 틀렸는지 말해보아라. 욥기 이십사 장은 요한복음 팔 장을 연상시킵니다. 일단의 무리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끌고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들을 돌로 쳐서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죽을 죄를 지었으니 죽여도 마땅하지 않냐는 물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즉답을 피하시고 그냥 자리에 앉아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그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는 다시 몸을 굽혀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습니다. 고대 몇몇 사본에는 예수님께서 바닥 위에 그 사람들의 죄목을 쓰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의 잘못에 대해서 말할 때 가장 쉽게 범하는 잘못은 나와 그의 잘못에 대해 다른 잣대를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적용하지 않는 기준을 남에게 적용하려는 자세는 옳지 않습니다. 또한 결론을 먼저 만들어 놓고 이후에 원인을 만들어가는 태도 또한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끌을 탓하면서도 자기 눈 속에 들보는 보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남의 허물을 흉보기에 앞서 자신의 과오를 깊이 슬퍼하는 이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깊이 돌아보는 자는 다른 이의 과오를 살필 틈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뿌리 깊게 자리하고 있는 이중잣대를 부러뜨려 주십시오. 자신을 선의 자리에 놓고 상대방을 악의 자리에 놓으려는 습성과 결과에서 원인을 만들어내려는 그릇된 태도를 버리게 해 주십시오. 아멘.